오, 모르는 사람이 이 부분을 처음 읽었다 하면요. 자, 그런데 만약, 만약에 이럴 때 다윗이 포기하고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그냥 나갔다면요, 아마도 다윗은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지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이 인생들도 완전히 망했을 거예요. 제가 이 부분 한번 상상을 해봤거든요. 성경에는 나오지 않아요. 성경에는 나오지 않는데 다윗이 지금 아기스 왕이 불러서 전쟁에 나가려고 준비해서 갔어요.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요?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다윗은 그날 저녁에 아마 잠 못 잤을 거예요. 밤새도록 하나님 붙들고 아마 기도했을 겁니다. 기도하면서 주님, 제가 잘못했습니다. 주님, 제가 잘못해가지고 제가 엉뚱한 선택을 하는 바람에 주님 지금 이 상황까지 왔는데 주님, 저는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. 주님께서 저를 구원해 주시지 않으시면 저는 이곳에 빠져서 저뿐만 아니라 당신의 섭리까지도, 당신의 하나님의 계획까지도 다 무너질 수 있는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입니다. 주님, 구원해 주시옵소서. 아마 이렇게 밤새도록 울면서 기도했을 거예요. 그런데 하나님은 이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셨습니까? 블레셋 방백들은, 블레셋 방백들, 즉 이스라엘의 원수, 다윗의 원수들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한, 적극적으로 해결해나가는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